예수를 잃어버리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근데 유월절을 지켜야 되는데 그 유월절을 지킬 때 떡은 무슨 떡을 먹어야 돼요? 무교병. 그러니까 누룩 없는 떡을 먹어야 돼요. 이걸 무슨 떡이라고 그래요? 고난의 떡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유월절이 없으면 구원 받아요, 못 받아요? 유월절이 없으면 안 돼. 근데 유월절을 지키는데 그 유월절에는 누룩에도 떡이 있어서는 안 되지만 집 안에도 떡이 있어야 돼. 내가 뭐라 그랬어요? 예, 떡에도 누룩이 있으면 안 되지만 예, 집 안에 누룩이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유월절은 무효예요. 그러니까 유월절을 지키려면 유월절이 오기 전에 무엇을 찾아야 돼요? 누룩을 찾아야 돼요. 그러니까 유대인은 이 집에는 누룩이 많다, 안 많다? 많다. 왜? 누룩으로 매일 밀가루를 발효해서 빵을 만들어 먹기 때문에 누룩이 여기저기 많다. 근데 유월절이 되면 집안에도 누룩을 다 제거해야 된다. 다 누룩이 발견되면 유월절은 취소. 아멘. 그래 누룩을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룩 찾느라고 온 집안이 난리가 나는 거예요. 막 이불도 털고 옷도 털고 막 예, 구석구석 다 쓸어내고 하여튼 어디든지 누룩이 발견되었다. 그럼 유월절은 취소. 자, 성경을 봐요. 4절에 보니까 그 7일 동안에 네 사경에 사방에 네 경내에 네가 살고 있는 집안 사방팔방에 이런 얘기요. 사경 내에 누룩이 보이지 않게 할 것이요. 아멘. 그 누룩은 뭐예요? 죄요. 그러니까 유월절은 왜 유월절이에요? 죄를 없애서. 자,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유월절 날 어떤 일을 행하셨지요? 하나님께서 애굽의 장자를 다 죽여. 근데 애굽의 장자를 죽이는데 누구는 안 죽여요?
누구는? 예, 양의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안에서 어린 양의 고기를 쓴 나물과 무교병과 함께 먹은 자들은 살려주는 거예요. 무슨 얘기예요? 똑같이 다 죽어야 되는데 무엇 때문에? 어린 양의 피로 거룩한 예수 생명으로 죄 없이 함을 받았기 때문에 죄값으로 누가 어린 양이 대신 죽어서 죄가 없기 때문에 너를 살려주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죄가 있다 그러면 똑같이 죽어야 돼. 그러니까 성경을 들여다보면 어디도 죄를 용납하는 하면 산다는 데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마지막 주님이 오시는 그날 죄가 있으면, 누룩이 있으면 여러분 유월절이 없는 거예요. 어린 양 예수의 피 속에 들어가 있지 않은 거예요. 예수 믿은 게 아니에요. 여러분은 유월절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탈락이에요. 죽어야 돼. 그게 성경이에요. 그게 성경이라니까. 그러니까 구원은 뭐가 구원이냐? 유월절이 구원이에요. 유월절 어린 양의 피가 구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물어보지요. 당신 죽으면 어디 가요? 그러면 어쨌든 교회 다니는 사람, 예배 드리러 나온 사람, 그 사람들은 공식이 아, 우리 구원받았으니까 천국 가요. 거기에 대해서 이의의 여지가 없어요. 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이제 왜 그러면 당신이 천국 가요? 라고 물어보면 뭐라고 말할까요? 왜 천국 가요? 라고 물어보면 뭐라고 말할까요? 아, 우리가 예수 믿으니까요. 근데 그게 이제 거기서 이제 또 뭐라고 물어봐야 되죠? 송권사님, 뭐라고 물어봐야 돼요? 에? 예수 믿는 게 뭐요? 어떻게 하는 게 예수 믿는 거요? 라고 말하면 거기서 답을 못 하는 거예요. 거기서 답을 못 하는 거예요.
거기서 답을 못한다. 우리가 뭐 교회 나오니까요. 우리가 예수를 영접했으니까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사니까요. 다양한 대답이 나와요. 그런데 예수 믿는 게 뭐예요? 죄 없이 함을 받는. 죄 없이 함을 받는. 그러니까 누룩이 없어야 돼. 누룩이 있으면 유월절이 아니야. 누룩이 있으면 유월절이 아니야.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지금은 유월절을 지켜야 돼. 유월절을 잊어버리면 안 돼. 아멘. 그러니까 지금은 유월절을 지켜야 돼. 유월절이 기준이야. 유월절이 없으면 여러분과 저는 어디 가야 돼? 어디 가야 돼? 지옥 가야 돼. 아멘. 그러면 이제 죄가 보여? 죄가 보여? 그러면 또 이제 거기서 이제 방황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거기서 방황하는 거예요. 죄가 뭘까? 죄가 뭐예요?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말씀과 다른 게 죄야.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 누룩은 보면 알아볼라? 누룩은 보면 알아볼라요? 이권사님 누룩 보면 알아요 몰라요? 김전석 권사님 누룩 보면 알아요 몰라요? 어떻게 알아요? 어떻게 표가 나요? <laughs> 누룩 보면 아는 사람, 누룩 보면 이게 누룩이구나 말할 수 있는 사람. 예, 누룩이 어떻게 보면 알아요? 어떻게? 뭘로 표현을 해야지. 뭘로라도 표현을 해야지.
그냥 나요. 그냥 발 이런 보릿가리로 빠져서 이렇게 한 것이 나.
예, 누룩은요. 예, 누룩이요 그냥. <laughs> 누룩은 그냥 누룩이죠. 누룩은 이 밀가루를 밀을 빻아서 그걸 이제 띄워요. 띄워서 이스트를 만든. 옛날에는 우리가 이제 그거 좀 지나고 나서는 이스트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하얀 봉지 이스트를 갖다가 집어넣으면 됐어요. 예, 발효가 됐어요. 근데 그전에는 밀가루하고 엿기름인가? 안 들어가나? 나는 그 밀가루를, 밀을 갈아가지고 그 밀을 무엇을 넣고 띄워요. 그러니까 이 띄우는데,
그냥 물고 버물러 갖고는 그냥 다져지게 싸나.
싸가지고 띄운다니까. 근데 그걸 만들 때 보면 그걸 바구니에 집어넣고 이런 통에다 집어넣고 사람이 올라와서 막 밟아가지고 그것을 그래야지 띄워가지고서 그걸 이제 필요할 때마다 갈아가지고 부셔뜨려가지고 그걸 넣으면 이제 되더라고. 그게 누룩이요. 옛날 누룩. 그러니까 누룩은 보면 밀밭이 않은 밀가루 같은 거야. 이제 그걸 이제 밀을 깨트려가지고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누룩을 보면 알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죄도 보면 알아볼라? 보면 알아볼라? 근데 저 죄를 볼 줄 아는 눈이 있어야지. 누룩도 볼 줄 모르잖아. 누룩을 본 적이 없잖아. 그죠? 권사님 누룩을 본 적이 없죠? 본 적은 있어요? 그래서 설명을 못 하겠죠. 나도 누룩을 본 적이 있어. 누룩 만드는 것도 제가 많이 봤어요. 누룩 만드는 것도 많이 봤는데, 예, 그 누룩은 보면 알지. 누룩이 있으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따라합시다. 유월절은 누룩 찾는데 실패하면 끝. 누룩 찾는데 실패하면 유월절을 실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 찾는데 실패하면 신앙생활은 실패하는 거예요. 실패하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과 제가요, 이제 여러분들에게 날마다 말씀드리잖아. 예, 누가 지옥 가느냐? 죄 찾는데 실패하면 지옥 가요? 두 번째는 찾은 죄를 해결하는데 실패하면 지옥 가는 거예요. 아멘. 이게 신앙생활이에요. 그러니까 죄를 찾아야 되고 찾았으면 반드시 그걸 없애야 돼요. 아멘. 요 두 가지가 실패하면 지옥 가는 거야. 그 요 두 가지를 실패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뭐 해야 돼요? 죄를 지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을 우리가 잘 보십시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런 거예요. 자, 죄를 지으면 누구에게 속하죠? 죄를 지으면 마귀에게 속해요. 그러면 하나님이 써요? 못 써요? 못 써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봐요. 죄가 있으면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지만 실상은 하나님이 쓰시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역사가 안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가보면 죄가 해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한 모든 것은 어떻게 보면 주님의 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정말 영적으로 심각한 전쟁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죄 짓고 회개하면 되지, 죄 짓고 회개해서 없이함 받기 전에는 마귀 손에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우리가 죄를 지면 안 되냐면, 죄를 지면 하나님이 쓸 수 있는 기회가 상실되는 거야. 하나님이 쓰실 기회가 상실되는 거예요. 그래서 죄를 지면 안 되는 거예요. 아멘. 이게 영적 전쟁이에요. 근데 오늘 많은 사람들이 죄 져도 괜찮다? 이미 끝난 거예요? 안 끝난 거예요? 끝난 거예요. 영적 전쟁을 할 필요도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영적 전쟁을 해, 안 해? 안 해. 죄 져도 천국 갈 수 있다. 누가 농락하고 있는 거예요? 마귀가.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요, 신앙생활은 단 한 가지요. 단 한 가지 뭐요? 죄와의 전쟁. 아멘. 그러니까 영적인 사람은 아무것도 무서운 게 없어. 아무것도 무서운 게 뭐만 무서워? 죄만 무서운 거야. 죄만. 죽인다? 그것도 무섭지 않아. 굶긴다? 그것도 무섭지 않아. 때린다? 그것도 무섭지 않아. 영적인 사람은 뭐만 무섭냐? 죄만 무서운 거야. 너 이놈의 새끼야, 우리 직장에서 나가? 그것도 안 무서운 거야. 죄만 무서운 거야. 이해하십니까? 왜? 죄는 하나님 앞에 내가 갈 수 없는 바리케이트거든요. 하나님께 나갈 수 없는. 그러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무엇 찾는데 정신 차려야 돼? 죄 찾는데. 아멘. 죄 찾는데. 성경에 나와 있잖아요. 네 사경에, 네 경내에 사방 어디든지 누룩이 있으면 안 돼. 아멘. 누룩을 보이게 하면 안 돼. 없어야 돼. 아멘. 예. 그러니까 누룩이 없어야 되는데 그 누룩이 없애는 비결이 뭐예요? 예수 피. 아멘. 그러니까 자 보세요. 이 애굽 사람과 이스라엘 사람과 똑같은 죄인이요, 죄인이 아니요? 똑같아. 근데 뭐가 달라? 예, 피가 달라. 피 속에 들어가 있느냐 안 들어가 있느냐 그게 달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애굽에서 나온 사람들을 구별할 때 이스라엘 민족으로 구별한 거예요? 피로 구별한 거예요? 피로 구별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올 때 애굽 이스라엘 사람만 나왔어요? 아니요. 어떻게 나왔어요? 예? 중다한 잡족이 같이 나왔어요. 그게 잡족이 같이 많이 나왔다 이 말이에요. 그게 여러분들 그 재앙도 보면요, 이게 중간쯤까지는 애굽 사람이 자기 멋대로 하는 거야. 근데 가만히 중간을 넘어가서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재앙이 안 내리고 애굽 백성은 왜 내리네? 그래서 그때부터 이 애굽 사람도 이스라엘 민족이 모세가 명령하는 대로 하는 거야. 그러니까 애굽 사람에게도 재앙이 내려 안 내려? 안 내려. 이게 지혜야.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끄집어낸 게 아니라 어린 양의 피의 은혜를 입은 사람이 나온 거야. 아멘. 그러니까 유월절이 없으면 그 사람 구원 받은 거다, 안 받은 거다? 안 받은 거다. 그러니까 유월절은 뭐가 없어야 된다? 누룩이 없어야 된다. 누룩이 없어요. 누룩이 있으면 유월절은 취소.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유월절을 안 지키면 이스라엘 백성이다, 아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왔어요. 나와서 해마다 유월절을 지켜야 돼, 안 지켜야 돼? 유월절을 안 지키면 그 사람은 이스라엘 민족에서 탈락, 제외되는 거예요. 그건 여러분들과 제가 구원받았어도 계속 유월절을 유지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이스라엘 백성에서 구원해서 뭐예요? 탈락이에요. 그러니까 구원받을 때만 죄 없이 함을 받으면 되느냐? 아니요. 지속적으로 죄 없이 함을 받아야 돼. 아멘. 그래서 지속적으로 누룩을 찾을 수가 없어야 돼. 그러니까 따라합시다. 누룩과의 전쟁이다. 뭐와의 전쟁이다? 누룩과의 전쟁이요. 아멘. 아멘. 그게 신앙생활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그래서 누룩 찾는데 오늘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찾으면 예수의 피로 해결해야 돼. 그래서 여러분 여기 봐요. 자, 이제 유월절 된다. 내일이 유월절이다. 그러면 오늘 다 찾아야 돼. 그렇죠? 다 찾아야 돼. 그러면 집안 문 입구에서부터 다 찾아야 돼. 어디까지? 베란다까지 다 찾아야 돼. 하여튼 내가 살고 있는 경내에 누룩이 발견되면 돼, 안 돼? 안 돼. 자, 그러면 우리 집구석에 죄를 찾아야 돼, 안 찾아야 돼? 찾아야 돼. 그 집구석이 어디냐? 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그래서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머리털에도 죄가 붙었나 안 붙었나 봐야 돼. 그런데 보니까 머리털을 노랗게 물들였다. 그것도 죄가 세속을 닮아가고 싶은 마음의 생각의 죄요. 맞아, 안 맞아요? 맞아, 안 맞아요? 예. 그건 머리털부터 죄가 붙었나 안 붙었나 찾아야 돼. 몸뚱이도 죄가 붙었나 안 붙었나 찾아야 돼. 아멘입니까? 예. 발톱 끝에도 죄가 붙었나 안 붙었나. 그러니까 내 몸뚱이 저 구석구석의 죄를 다 찾아나가야 돼. 아멘입니까? 그래서 내 몸뚱이 어딘지 죄가 있으면 된다, 안 된다? 이게 우리 집구석이니까. 이해하십니까? 이게 우리 집구석이니까 하나님이 우리 몸에다가 뭘 부어준다? 성령을 부어준다. 근데 몸이 더러우면 부어준다, 안 부어준다? 안 부어준다. 여러분들 고린도서 3장 16절에도 뭐라고 말했어요? 고린도서 3장 16절을 아시는 분? 예? 예? 예. 너희 몸이 하나님이 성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예. 하나님의 성전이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만약에 더럽히면 뭐 한다? 멸한다. 아멘. 근데 이제 봐봐요. 자, 봐봐요. 만약에 다른 데는 다 깨끗한데 머리털에 죄가 들어있다. 그러면 멸하는 거예요. 죄가 있으면 무조건 멸하는 거예요. 맞아, 안 맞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예를 들어서 무엇을 하든지 이게 죄가 되느냐 안 되느냐, 이게 여러분들 노심초사요. 하나님 보실 때 죄가 남았다, 죄가 묻어있다, 그럼 멸하는 거예요. 방법이 없어. 제 얘기가 아니잖아요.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한대. 멸한대. 그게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예요. 이스라엘 민족 성전이 더러워지면 하나님이 그 민족을 멸했어. 그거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죄를 찾아야 돼요. 그러니까 옷을 입어도 옷에 죄가 묻었나 안 묻었나 봐야 돼요. 아멘. 따라합시다. 옷이 사치가 되면 죄요. 여러분들 요한계시록에 말했어요, 안 말했어요? 사치는 죄요. 그리고 옷이 사치가 되면 그때부터 죄예요. 이해하십니까? 사치가 되면 그때부터 죄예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이 언행심사, 내 모든 삶이 죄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배수진을 치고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누룩 찾읍시다. 예, 머리털부터 찾아나가. 머리부터 찾아나가. 아멘. 머리털부터 찾아나가. 그러니까 여러분들 사람들을 보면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죄로 뭉쳐져 있어, 안 뭉쳐져 있어? 뭉쳐져 있어. 죄로 뭉쳐져 있어. 그러니까 죄 찾는데 성공하는 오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날마다 모여야 돼? 유월절이어야 돼. 날마다 유월절이어야 주가 오시면 주를 맞이할 수 있잖아요. 오늘도 죄 찾는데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이 아침에 불러주시고 주의 음성 듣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유월절을 지키라. 유월절에는 네 경내에 누룩이 보이면 안 돼. 먹는 떡도 누룩이 들어있으면 안 돼. 오직 누룩 없는 떡을 먹고 네 사방에 누룩을 보이지 않게 제거해. 이것은 죄 없는 삶을 살으라는 주님의 말씀이요, 죄는 어린 양의 피로 해결하라는 말씀임을 알게 하옵소서. 우리 육체의 어느 구탱이도 죄가 남아있지 않도록 다 찾아서 주님의 보혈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정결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주 오실 때 주를 맞이할 수 있도록 예수의 피로 정결케 하옵소서. 오늘도 기도할 때 죄를 찾아 해결하고 거룩함을 회복하여 주성령으로 충만한 자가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 예물 드립니다. 받으시고 하늘문을 여시고 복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